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을 베푸신 하나님 아버지와 은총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일주일 주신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1월달 2박 3일 첫 피정인 것 같아요. 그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세뱃돈은 없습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원 발전과 은인들 합시다. 그리고 오늘 부산 소년의 집, 그죠? 출신 오케스트라 저 친구들이 다 오진 않았지만 정명훈 씨와 함께 카네기홀에서 연주까지 했던 사람이죠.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케스트라 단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간음과 살인죄를 저지르고 난 뒤에 하느님의 선견자인 예언자인 나탄 예언자가 나타나서 전해주시는 말씀이 오늘 독서의 내용입니다. 나탄이란 말은 그가 주시는 자 혹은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다윗 시대에 활동하던 선견자인 나탄은 하느님의 지시를 받고 다윗에게 소위 나탄의 비유라고 일컬어지는 유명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나탄의 메시지 특징은 뭐냐? 처음부터 너 나쁜 놈 <laughs> 이런 짓 했구나 하고 상대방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렇게 책망해가지고 듣는 자의 거부감을 사는 방식이 아니고, 상대방이 마치 그 사건과 전혀 관계가 없는 제3자인 것처럼 이렇게 오인하게 만들어 놓고 난 뒤에 결론적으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스스로 자기 죄를 고백하고 또 자백하도록 인도하는 방법이 바로 나탄이 전하는 그 메시지를 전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방식을 통해서 나탄은 당시 절대 권력을 지니고 있던 다윗 왕의 죄를 지혜롭게 지적함으로써 그로 하여금 자복하고 회개하게 만들어줍니다. 1절에 보면은 한 사람은 부자이고 다른 사람은 가난했습니다. 그런 말 나오죠? 책을 안 보시는 보고 저도 쳐다보고 이렇게 해야지. 저만 보면 어떡해. 성경도 보고 사람도 보고 이렇게 해야지. 성경은 안 보고 날로 드시려고 하시면 곤란하죠. 맞죠? 그죠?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한 사람은 부자이고 다른 한 사람은 가난했다. 여기서 이제 부자였다, 부하고라고 번역된 히브리어의 아시르라는 단어는 영예로운, 고귀한 이런 긍정적인 뜻도 가지고 있고 또 동시에 거만한, 불경건한 이런 그런 부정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또 여기에 가난했다, 그죠? 가난한이라고 번역된 라시라는 히브리어의 언어는 부족하다, 결핍되다라는 의미를 지닌 루시라는 동사의 분사형인데, 문자적인 의미로 말하자면 이 가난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재산을 많이 가지지 못했다는, 그죠? 상대적 의미의 가난이 아니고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할 것조차도 없다는 절대적인 의미의 가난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비유할 때 그 차원을 여러분이 잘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비유에 나오는 부자는 재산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빈곤에 사로잡힌 사람의 유일한 재산을 탈취했다는 점에서 사악하기 그지없는 죄를 저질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맞죠? 네. 부자에게는 양과 소가 매우 많았으나, 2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부자에게는 양과 소가 매우 많았으나 가난한 이에게는 자기가 산 작은 암양 한 마리밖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가난한 이는 이 암양을 길렀는데 암양은 그의 집에서 자식들과 함께 자라면서 그의 음식을 나누어 먹고 그의 잔을 나누어 마시며 그의 품 안에서 자곤 하였습니다. 그에게는 이 암양이 딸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부자에게 길손이 찾아왔습니다. 부자는 자기를 찾아온 나그네를 대접하려고 자기 양과 소 가운데서 하나를 잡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의 암양을 잡아 자신을 찾아온 사람을 대접하였습니다. 다윗은 그 부자에 대하여 몹시 화를 내며 나탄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살아계시는 한 그런 짓을 한 그자는 죽어 마땅하다. 그는 그런 짓을 하고 동정심도 없었으니 그 암양을 네 곱절로 갚아야 한다. 고대 히브리 사회에서는 양을 훔친 죄는 4배를 물어줘야 했던 반면에 소를 훔친 죄는 5배를 물어주어야 했습니다. 이것이 탈출기 22장 1절에 나옵니다. 이를 통해서 당시 소가 양보다 재산적 가치가 훨씬 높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양떼를 소유했다는 표현이 일상생활의 윤택함을 나타낸다면 많은 소떼를 소유했다는 표현은 이 부자가 실로 부족한 것이 전혀 없는 거부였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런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작은 암양 한 마리에서 이 암양 새끼에 해당하는 이 히브리어 키부시아라는 단어는 어린 양이나 양을 지칭하는 가장 일반적인 단어인 케베스의 여성형입니다. 더욱이 케베스를 꾸며주는 아하트라는 이 단어를 보면 암양이 오직 하나밖에 없었다, 한 마리밖에 없었다 하는 것을 원문에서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작은 암양 한 마리, 이 작다라고 번역된 케탄나라는 단어는 작다는 의미와 함께 별로 중요하지 않다, 약하다, 가치 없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는 가난한 자가 가지고 있는 이 암양이 여러 면에서 보잘것 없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나탄의 비유에 나오는 이 암양은 바로 다윗에게 힘없이 끌려온 우리아의 단 하나밖에 없는 아내 밧세바를 상징하는 겁니다. 알아들었죠? 네. 4절에 보면 자기 집에 찾아온 길손, 나그네, 행인, 히브리어는 헬레크라고 하는데 이 나그네, 길손, 행인을 대접하는 것은 히브리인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중요한 일이고 당연한 일이고 하느님의 천사들, 하느님의 사람들을 대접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34절, 신명기 10장 18절 19절에 나옵니다.
그런데 나탄의 비유에 나오는 이 부자는 자기 집에 찾아온 나그네를 대접하기 위해 자기 것으로 대접해야 되는데 자기 것 너무너무 많은데 하나도 손대지 않고 자신의 이웃에게 것을 강제적으로 빼앗아가지고 그거로 대접을 하는 겁니다. 이 부자의 파렴치함은 그가 자기의 많은 양떼와 소떼는 불쌍히 여겼으면서도 가난한 자의 하나밖에 없는 암양에 대해서는 전혀 그런 감정을 가지지 않는다는 점에서 더욱 부각이 됩니다. 요새 오늘도 뉴스 보니까 큰 재벌 그룹들이, 그죠? 돈 된다면 다 달라들어가지고 중소기업도 그렇고 이 상점에서 파는 것까지 다 잡아먹었다가 이제 말이 많으니까 도로 토해내는 똑같은 거지. 가난한 사람의 암양을 잡아, 이 4절에 보면 이 잡아, 빼앗아다가 번역된 이 히브리어 와이카흐라는 단어의 원형 라카흐는 취하다, 손으로 강하게 잡아채다, 빼앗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강제로 빼앗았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부자는 자신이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음에서도 가난한 자의 재산을 탐냈다는 점과 그의 행동이 강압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그 죄가 더욱 무겁습니다. 성경의 저자는 사무엘 하건 11장 4절에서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강제적으로 범했다는 것을 암시하는 단어로 라카흐라는 이 히브리어 동사를 썼습니다. 썼는데 이것을 나탄의 비유에서도 암양을 강제로 빼앗았다, 똑같이 사용함으로 인해서 부자와 다윗의 행동의 유사성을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무섭죠? 5절에 다윗은 그 부자에 대하여 몹시 화를 내며 라고 되어 있는데, 몹시 분노한 사람의 모습을 나타내는 히브리어 관용구 와이하르 아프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아프는 콧구멍, 얼굴이라는 의미 단어고, 와이하르의 원형은 하라라는 불타오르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고대 근동 사람들은 몹시 분노한 상태를 코에서 이렇게 뜨거운 김이 막 나올 정도로 씩씩대고, 그냥 우리도 만화에 보면 그죠? 코에서 막 나오잖아요. 씩씩대고 막 더 화내면 귀에서도 막 나오잖아요. <laughs> 열받으면. 그 다음에 뭐요? 얼굴이 부르르 부르르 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냈습니다.
다윗은 불의한 일에 대해서 분노를 터뜨림으로써 자신만큼은 그러한 짓을 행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은근히 과시하고 자기 자신을 하느님의 선견자 나탄 앞에서 몹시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은근히 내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는 나탄의 비유에 등장하는 부자보다도 훨씬 더 악랄한 범죄, 즉 자기 부하의 아내와 간음하고, 그죠? 또 충직스러운 부하를 살인하는 중대 범죄를 자행을 했었습니다. 다윗은 이처럼 죄의 죄를 거듭하는 가운데 영적으로 매우 무감각해졌기 때문에 나탄의 비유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가난한 자의 암양을 빼앗은 부자가 살려둘 가치가 없는 죽어 마땅한 자라면 간음과 살인을 행한 자는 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죠? 능지처참 갈기갈기 찢어가지고 이스라엘 12지파 보내야 됩니다. 다윗은 부자를 정죄함으로써 결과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자기 자신을 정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나탄이 자신의 죄를 정면으로 드러내면서 임금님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이렇게 7절에 이야기했을 때 꼼짝도 못하고 변명도 핑계도 못하고 곧바로 자기 죄를 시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어. 자신의 범죄에 대해서는 합리화시키고 너그러이 용서하면서도 다른 사람의 범죄에 대해서는 목에 핏대를 올리면서, 핏대 할 때 핏대가 이거 올라와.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티를 보고 왈가알부하는 격이 돼버렸죠. 네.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5절, 그죠? 아마도 나탄 선견자가 비유로 말하지 않고 처음부터 다윗의 죄를 지적하면서 책망하였더라면 다윗은 핑계하거나 합리화시키는 마음을 가졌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10절에 보세요. 10절에 보면 주님의 말씀이 또 있습니다. 주님께서 10절 나옵니까? 이제 네 집안에서는 칼부림이 영원히 그치지 않을 것이다. 네가 나를 무시하고 히타이트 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데려다가 네 아내로 삼았기 때문이다.
다윗을 죽이지는 않지만 뒤에 또 그 죄를 용서해 주지만은, 그죠? 그 죄의 결과인 벌들이 이제 앞으로 펼쳐집니다. 그죠? 집안의 궁중 안에 아들 압살롬이 막 덤벼들고, 그죠? 막 이렇게 막 피를 부르는 사건들이 막 생깁니다. 이게 다 다윗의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네가 나를 무시하고, 이 무시하다, 업신여기다는 이미 오늘 독서에는 안 나왔지만은 생략되었지만 9절에 보면은 빠치타라는 단어로 나오는데 이것은 원형이 빠자. 그래서 가볍게 생각하다, 멸시하다, 가소평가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다윗의 범죄의 근본 원인이 뭔가? 바로 주님의 말씀을 멸시한 데 기인하고 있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왕이 죽고 나면은 누가 왕이 돼야 돼요? 그 아들 요나단이 돼야 되죠. 요나단도 죽었으니까 다윗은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죠? 맞죠? 들판에 목동을 기름 부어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상 다윗을 보고 그 왕권의 정통성, 합법성에 대해서, 그죠? 문제를 제기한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계약의 궤를 막 그 남북, 그죠? 북부 이스라엘 또 남부 유다 사이 예루살렘 한중간에 계약의 궤를 모시고 오고, 그죠? 예. 왕 노릇을 제대로 하려고 되게 노력을 했죠. 그런데 대개 먼저 번 왕이 죽으면 먼저 번 왕이 가지고 있던 모든 기득권들이, 그죠? 그 후대 왕한테 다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과 권력과 여자들까지도 전부 다 누구 거? 다윗 거예요. 근데 너무 부족한 게 뭐가 있는데 네 부하 말이지. 전쟁에 가가지고 고생하고 있는 부하를, 그 부인을 갖다가 건드리냐. 그리고 이 암몬과의 전쟁에서 다 온 이스라엘이 어제 독서 보세요. 온 이스라엘이 다가가 하는데 지 혼자 전쟁터에 안 나가고 궁궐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이 군기가 탈영된 왕이 됩니다. 그러면 자기 온 백성이 전쟁을 이렇게 치르고 있으면 적어도 요새 같으면 묵주라도 돌리고 있어요. 기도도 안 하고 이 인간이 낮잠을 잤어요. 낮잠도 그냥 잠깐 잔 게 아니에요. 옷에 빠진 게 아니에요. 저녁 끝까지, 해그릇까지 자다가, 예? 그것도 안방에서 아예 이렇게 소파에서 잠깐 눈 붙인 게 아니고 본격적으로 전용 침대에서 푹 자다가 기 나왔다가 보니까 옥상에 할 일 없어 배에 콧구멍에 바람 넣어서 배야동을 뻘거벗고 목욕하는 거 보고 나쁜 짓을 했다. 너무 설명을 잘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배가 불러가지고, 배에 기름기가 껴가지고 눈에 보이는 게 하느님을 잊어버려요. 옛날에 소년 시대에, 그죠? 그 필리스티아 사람, 옛날에 블레셋 사람, 그 골리앗과, 그죠? 이렇게 결투하던 때, 그때 그 청정심이 이스라엘 하느님께 대한 하느님의 선민인 이스라엘의 전열을 모독한 것에 대해서 막 의노하고 했던 그때의 다윗이 아니다. 그죠? 사람이 옛날 그때 그 처음에 그 마음을, 초심을 잘 이렇게 가지고 가야 되는데 사울도 그렇고 다윗도, 그죠? 권력을 가지고 군사력이 생기고 뭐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들이 막 생기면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무시하고 자기가 하느님이 돼버리죠. 그죠? 이 교만이죠. 바로 이 다윗이 군기가 탈영돼가지고 간음에다가 살인죄까지 범하게 된 이유가 바로 주님의 말씀을 멸시했기 때문이다. 주님과 다윗과의 자신과의 관계가 깨졌기 때문이다. 그것이 바로 오늘 10절에 보면 네가 나를 무시하고, 이 구절 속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13절에 그때 다윗이 나탄에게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소 하고 고백합니다. 나탄 선견자로부터 하느님의 대한 준엄한 말씀을 들은 다윗이 그 자리에서 즉각적으로 자신의 죄를 인정했음도 드러납니다. 여기에서 내가 죄를 지었소 라고 번역된 하타티라는 이 말의 원형이 바로 하타라는 말인데 동사인데 이건 빗나가다, 길에서 벗어나다, 탈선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다윗은 이런 뜻을 지닌 단어를 사용하면서 자신의 행동이 하느님의 정하신 의로운 길에서 벗어난 범죄였다는 사실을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나탄 선견자의 직접적인 책망에 대하여 핑계도 엄폐도 변명도 하지 않고 자신의 죄를 자백하면서 인정하는 다윗의 겸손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마도 다윗은 죄를 자백함으로써 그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었던 불안과 공포가 일순간에 사라졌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확인이라도 하듯 다윗은 그가 지은 시편 32장 3절에서 5절 찾아줄 수 있으면 좋은데 시편 32장 3절에서 5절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가 입 밖에 내지 않으려 하였더니 나날이 신음 속에 저의 뼈들이 말라들었습니다. 이 죄진 사람의 모습, 영육이 다 비틀어지는 거예요. 낮이고 밤이고 당신 손이 저를 짓누르신 까닭입니다. 저의 기운은 여름날 한더위에 다 빠져버렸습니다. 제 잘못을 당신께 자백하며 제 허물을 감추지 않고 말씀드렸습니다. 주님께 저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러자 제 허물과 잘못을 당신께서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그죠? 이 다윗이 지은 죄, 그때 죄를 짓고 난 뒤 양심에 편치 못하고 불안한 걸 다, 그죠? 고백함으로써 용서받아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주신 그 양심의 평화를 찾았다는 이야기가 오늘 나오는 겁니다. 제가 길게 하면 모든 프로그램에 차질이 나기 때문에 여기까지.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놀라운 사랑, 놀라운 사랑, 예수 사랑, 감사의 눈물로 주님을 찬양해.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힘차게 찬송하세요.